자, 신발의 모든 것을 찢어보는 찢어쓰. 어제 제가 술을 많이 먹어서 목이 안 좋습니다.
머리 모양도 이상한데 오늘?
머, 머리 세팅도 못했어.
원래 안 하고 하잖아. 무슨.
오늘은 여러분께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 진퉁 짝퉁 비교 뉴발란스 구구삼. 구구삼이 정말 약간 구구땡 시리즈에서는 완성형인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살려고 봤는데 어라? 이게 대기업 쿠팡에서 이제 십구만 원짜리가 있길래 이건 정품 아니야? 하고 물어봤더니 어, 음, 음,
짭일 수밖에 없지. 사이즈가 다 있고 일단 가격도 정가 이하고 그런 경우는 대부분 짭이다.
음, 어,
여러분도 신발 사실 때 잘 보면 좋은 게, 만약에 사이즈 창에 사이즈가 전부 다 있어.
음,
가격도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제 시중가보다 싸.
음,
그런데 이게 인기가 많은 신발이다.
음.
그럼 백 퍼센트 짭. 백 퍼센트 짭입니다.
<laughs>
그럴 수가 없어요.
음,
구할 수 없는 그런 귀한 신발이 전대 사이즈가 다 있는데 가격도 싸다. 백 퍼센트입니다.
음,
요새는 네이버나 뭐 쿠팡이나 이런 큰 쇼핑몰에서도 자기는 위탁이고 중개라는 명목으로 좀 방관하는 어, 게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제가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아, 멍청했지만 네, 십구만 원을 주고 샀는데 배송이 이렇게 왔어요. 당연히 이엠에스, 네, 국제 택배로 왔고요.
왜 이엠에스로 올까요?
네, 일단 그곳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것
네, 바이윈 디스트릭트, 바이윈취라는 곳이니까 친누나가 이제 중국에 있는데, 네, 누나가 얘기하기에 아, 거기가 정말 강남에서도 청담동 같은 곳이다. <laughs> 짝퉁 생산의 피라미드 제일 위에 있는 그곳이라 그랬어.
짝퉁 생산의 메카.
<laughs> 그렇지.
어,
바이윈취 거기서, 거기서 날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왔습니다. 메이드 뉴발란스. 그리고 저희가 구구삼을 네, 크림에서 네, 정품으로 구매를 해서 지금 처음으로 개, 어, 비닐을 뜯고 있습니다.
오, 박스는 거의 차이가 없네. 색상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음,
어, 저기 조명 좀 켜면 안 되니?
에이, 에이, 분위기 있게 조명 좀 켜놨더니 <laughs> 잘 안 보인다.
아, 이제, 이제 보여, 이제 보여. 아, 근데 구분이 안 돼. 이 줄무늬가 굉장히 명확하게 구분이 돼.
음, 그렇지.
그지? 굉장히 명확하게 구분되지? 좀 덜 명확해. 약간 흐리멍텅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
음, 그러네.
프린트 품질이 얘가 좀 안 좋습니다.
음,
아주 안 좋진 않은데, 아, 뭔가 정교한 느낌이 없는 그런 느낌? 얘 하나만 받았다 그랬으면은 구분이 안 되니까.
그렇지.
어,
제일 큰 차이가 밑, 밑바닥. 완전, 완전 틀려. 자, 짭은 그냥 요런 박스인데 진품은 이제 조립, 조립, 조립식.
어, 이거는 이제 조립, 조립식으로, 조립식이네요. 근데 이거는 이제 또 몰라. 버전마다 다를 수도 있어갖고.
아하, 그렇구만.
어.
근데 항상 이제 짭을 몇 번 사봤는데 우리 컨텐, 컨, 오해하지 마세요. 컨텐츠 진행하면서 박스는 항상 이랬던 것 같아. 박스는 항상 하자가 있었어. 되게 누가 봐도 약간 좀 많이 더럽고.
그래서 신발 거래할 때 박스가 중요시되는 이유 중에 그것도 있어. 신발 박스에서 짭티가 좀 많이 나오는.
음,
제품 자체는 퀄리티를 많이 들이는 게 그래도 필요한데 박스는 약간 대충대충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렇지. 발볼이 이제 투이를 샀는데 사실 사이즈 선택이 없었거든.
어, 뉴발란스를 사는데 발볼 선택이 없다.
어. <laughs>
구구삼을 사는데 그러면 가짜.
폰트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음.
근데 이것도 약간 폰트가 익숙해지면은 얘가 날, 날 텐데 얘 하나만 봤을 때는 역시 모르기 때문에 잘 안 보일 텐데 안쪽 프린트는 정품이 훨씬 구립니다.
음.
<laughs>
이건 뭐 거의 티 안 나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
아, 이건, 이건 똑같이 만들었네. 간격까지 똑같은데?
겹쳐져?
어.
아유,
잘 만들었네.
전체적인 쉐입부터 보면
거의 똑같은데?
쉐입은, 어, 쉐입은 거의 똑같아.
어.
근데 색상 차이가 좀 많이 나네. 아니, 중창색이 아예 다른데? 너무 짭을 샀다, 야.
이거 뭐지? 아니야, 비싼 거잖아. <laughs>
버전마다 중창 색깔 좀 차이가 있거든?
음.
얘가 내가 한 오 년 전에 산 건데 얘도 중창 색깔이 약간 이렇게 푸르스름 했었어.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요게, 요게 변하면 이렇게 된 거였어.
음, 음. 요즘, 요즘 건 이렇게 나오나?
어, 얘는 좀 나온 지 얼마 안 된 걸 텐데 아무튼 컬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
음.
그리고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이제 스웨이드.
음, 가품에 스웨이드가 털이 길어.
어, 그리고 가죽도 좀 두꺼워 전체적으로.
어, 길어. 음.
스웨이드 자체가 얘가 고르지가 않아.
음.
어, 구구삼은 되게 스웨이드를 좋은 걸 쓰는 편이기 때문에 되게 균일한 편이거든.
음. 음, 음.
근데 얘는 약간 울퉁불퉁하잖아.
음. 항상 가품을 제 쪽으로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왜냐면 너의 인생은 가짜니까요.
저는 가짜니까요. 어. 하지만 마음은 진짜입니다.
<laughs>
뒤에 뉴발란스 폰트 차이가 좀 있고요. 음.
여기 특히 많이 차이 나는 게 엠씨디 부분, 투명한 플라스틱 부분의 뉴발란스가 얘는 확실히 봐도 뉴발란스 같은 느낌이 아니라 뭔가 중국에서 만든 짝퉁 같은 느낌이다. 어.
엔발란스 정도? 근데 솔직히 이렇게 두 개 같이 놓고 보니까 아는 거지, 이거 단독으로 놓고 보면 모릅니다. 저 처음에 이거 왔을 때 진짜 정품 온 줄 알았어. 중국에서 정품에 있는 매장에 재고가 남은 거를 처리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음. 뉴발란스가 아무리 미국 생산을 한다고 하지만 영국 생산도 하고 퀄리티가 아주 좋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음, 음. 음.
어차피 미국 공장, 영국 공장이어도 만드는 사람들은 다 중국 사람들입니다. <laughs> 정품인데 모션 엠씨디 쪽에 뉴발란스 폰트 두 개가 두께가 달라. 이게 굉장히 좀 실망스럽네. 나도 지금 처음 뜯어본 건데 믿을 사람 하나 없습니다. 어, 이거 좀 확실히 차이가 나네. 이것도 옛날에 산 정품인데 메쉬가 약간 광택이 있어.
음. 음.
음. 근데 얘, 얘도 살짝 메쉬가 광택이 있는데 얘는 메쉬가 광택이 아예 없습니다.
음. 음.
어. 요것도 차이가 나네. 음. midsole에 쓰여진 앱조브 디티에스, 이거랑 앞쪽에 쓰여진 앱조브 에스비에스, 이걸 한번 분해를 해갖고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네. <laughs>
시작. 신발끈 빨리 풀르기 대회가 있다면 저는 탈락했을 겁니다. 인솔. 인솔. 텅 부분부터 도려내겠습니다.
어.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지만 고수들은 장비가 좋지.
<laughs> 아, 넌 장인은 아니고 고수야.
응, 그러니까 고수
어. 그래서 겨울 성사 또 다 망할 것 같은 느낌.
느낌이.
짭치고 이렇게 공들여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와, 아니 봉제를 변태같이 해놨어. <laughs>
배고파. 씨발. 장난 아니야.
디스크 조각 모음이네 그냥.
그렇지. <laughs> 결국엔 무식하게 자르는구만.
어씨, 안돼. 이 뒤에 딱딱해가지고. 어, 됐어 됐어, 잡았어.
됐다.
아, 됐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을 끼게.
오, 뒤꿈치 안 잘리네.
음, 겁나 안 잘려.
앞도 잘 안 잘리네. 씨.
자, 지금 거의 뭐 신발 깎는 노인인데?
아우, 개 힘들어. 뭐야, 다 들어있어.
응?
정품이랑 똑같아.
정품이 아닐까?
심지어 정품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
<laughs> 뉴발란스 구구삼 가품과 진품을 네, 완벽하게 분해를 했습니다. 정말 조각이 많았고 하나하나 뜯기가 저, 되게 힘들었고, 특징은 약간 다 본드가 없었던 오로지 재봉으로만 돼 있다는 점이 좀 특이했고, 이 가품 쪽이 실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 이게 뜯는 느낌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퀄리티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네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한 조각 한 조각의 재단이 되어 있잖아.
음. 음.
정품 같은 경우에는 안 보이는 부분도 되게 신경 써서 잘린, 잘렸다는 걸 알겠어? 이 곡선 처리한 게 되게 신경 써서 잘랐다는 느낌이잖아, 안 보이는 부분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하지만 얘네들은 안 보이는 부분은 그냥 대충 잘라놨잖아, 이렇게.
음. 음.
이게 같은 부분입니다. 요게 요 회색 부분, 요게 요 조각인데 요게 가품 조각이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음.
어. 이 곡선 재단한 거 보면은 얘가 더 성의가 있어 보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어차피 가려져서 안 보이는 부분을 얘는 엄청나게 대충 잘라놨어.
음.
그지? 근데 얘는 정해진 대로, 정해진 규격대로 딱 잘려 있잖아. 보이지 않는 퀄리티 차이가 나는 거야.
음.
이거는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퀄리티 차이. <laughs> 여기 앞에도 이게 같은 부분인데 요, 요, 요 부분.
그치, 그치.
얘는 안 보이는 부분을 재단을 개판으로 해놨잖아. 이렇게.
조각으로 보면은 차이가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어, 똑같습니다.
어, 겉으로 봤을 때는 보이는 건 똑같지. 근데 그 외에 이제 눈에 보이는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굉장히 싱크로가 뛰어납니다. 이런 거.
음.
이거 거의 똑같고 약간 디테일 차이는 있, 있으나 이거는 정품에서도 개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이라서 거의 차이 안 나고, 어, 얘는 안감까지도 거의 비슷해.
음.
최상급 가품이다.
최상급 가품이다.
이게 뜯어보기 전에는 모르는 부분만 차이가 났고,
구구삼이 좀 폰트가 이상한데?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삐뚤어졌어 이렇게.
음.
근데 이런 개체 차이는 정품에도 똑같이 있어갖고 이것만으로 구분하기는 좀 힘든 것 같고, 뉴발란스 made in 유에스에이 요 자수 있잖아.
음흠. 음.
자수는 잘 보면 둘 다 개판이야. 그지? 얘 정품이라고 해서 더 예쁘게 써있지 않잖아.
음.
어, 둘 다 개판이야. 이 N 요, 요거도 음. 이게 뜯긴 게 아니고 원래 이래.
<laughs> 음.
어, 얘가 더 촘촘하잖아. 어, 그 구구삼 많이 궁금해하시던 중창을 잘라봤습니다. 일단 뉴발란스의 엠씨디, 엠씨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튀ong 튀ong. 어. 이것도 티피유 소재인데 얘 자체만 갖고는 솔직히 얼마나 얘가 안정성이 되겠어. 요 뒤꿈치에 박혀있는 요 단단한 소재 요거랑 하나가 돼갖고 이렇게 요 부분이랑 요, 요 부분이랑 하나가 돼갖고 안정성을 높여주는 거라고 봐야 되고, 그래서 엠씨디는 요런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가품에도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음.
너무 힘들어서 분해는 못했는데 어쨌든 여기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거의 소재감도 비슷한 것 같고 만졌을 때 뉴발란스가 자랑하는 앱조브 에스비에스 구구삼은 이 앞쪽에 에스비에스가 두 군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 여기 쭉 타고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얼마나 들었을까요? 앞쪽에 요만큼 들었습니다.
<laughs> 음.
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되나? 여기까지만 들어있고, 그리고 이 뒤쪽에 들어있는 거 뜯어냈는데 요만합니다.
음. 무슨 티라노의 발톱이야?
어, 발톱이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는 뭔가 이 여기를 관통해서 여기 깊이까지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요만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만해. 어, 요 정도 들어있는 거.
음, 음, 음.
음, 발 앞쪽은 바깥쪽이 닿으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넣어놓은 것 같은데, 원가 절감을 위해서 요 정도만 들어가 있는, 뜯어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뉴발란스가 자랑하는 앱조브 디티에스 이 모양대로 구조가 되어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요거 그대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안쪽에는 정말 여기서 에스비에스가 딱 끝나지?
음.
여기 요, 요 반투명한 게 앱조브 에스비에스, 그 다음에 요 회색이 앱조브.
음. 앱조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앱조브, 앱조브 에스비에스, 그 다음에 여기 액티바야.
음, 음. 음,
어, 정말 여기까지만 에스비에스가 들어가 있고, 이걸 다시 반으로 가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맨 아래 회색이 앱조브, 가운데 지나가는 이 젤 형태가 앱조브 에스비에스, 그 다음에 위를 지나가는 요 다시 회색, 회색 중창이 액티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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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하얀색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얇게 시작해서 전체로 이렇게 쭉 뻗어 있는데, 어, 이거는 C캡일 거야, C캡.
음.
뒤쪽에 앱조브 S, 디티에스 쪽에는 그래도 그 마케팅 한 것처럼 약간 충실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 꽉 차 있다.
음.
젤, 그 잼처럼. 음.
자, 가품을 보겠습니다.
근데 <laughs> 웃긴 거는 가품도 일단 여기를 더 조금 들어가 있어.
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만큼. 어, 일 센티미터. 근데 들어가 있긴 들어가 있어요. 같은 소재인지는 모르는데 그래도 만졌을 때 감촉이 거의 비슷하지 않아?
음.
약간? 나는 이게 그래도 짭이라서 색깔만 칠해놓은 건 줄 알았는데 뭔가 다른 소재가 들어가 있긴 들어가 있다.
음, 음.
어. 똑같이 디티에스 부분을 잘랐는데 역시 구조가 똑같습니다.
근데 요건 소재가 말랑말랑해.
어, 이 근데
다른 것 같아. 아, 이, 이거 정, 얘랑은
어, 조금 차이가 있어. 그지?
차이가 있어.
얘, 얘는 그냥 그 콧물 같지 약간.
음, 음,
어, 그래도 이제 가품답지 않게 충실하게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기는 한데 마감도 되게 엉성하고, 이거 반 가르자마자 얘가 똑 떨어져 나왔어요.
음. 아,
어. 그러니까 얘는 약간 좀 내구성이 되게 약한 그런 느낌이야.
음,
얘는 엄청 쫄깃쫄깃했었거든.
음,
충실하게 들어가 있던 것 자체는 굉장히 놀랍다. 네가 왜 발이 불편하다고 했는지 알 것 같은 게 요 앞에 요 흰색 부분 cushioning 있지.
음. 음, 음.
이게 훨씬 말랑말랑하지.
아, 그러네.
어, 얘 좀 딱딱해.
많이 딱딱하네.
물론 얘도 cushioning이 있긴 한데 이 정도면 발이 아프지.
음.
여기 잘라보고 나서는 지금 정품이 아닐까 의심했어.
<laughs> 음.
<laughs> 어, 역시 아니었다. 정말 세부적으로 잘 해체했다.
음.
힘들었다.
힘들었습니다.
응.
저희는 오늘 치킨을 먹을 자격이 있습니다.
<laughs>
가품의 기술이 정교해지고 나날이 <laughs> 발전을 하는 것 같아.
에이, 저기까진 안 넣었겠지 했는데 다 들어가 있었다.
어. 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티는 났다.
어.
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얘는 또 되게 오래된 신발이잖아.
음. 음, 음,
그리고 얘는 처음부터 되게 인기가 많았고 유명했던 신발이다 보니까 가품의 노하우도 이제 어?
음. 음.
이십 년간 계속 발전해 왔다.
<laughs> 축적이 되어서.
가품도 정말 정교하게 잘 만들었지만 안타깝게도 소재의 차이로 발이 아팠다. 음.
자, 이거 다 저기 대학교 사 학년 다 나, 나와가지고 어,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이 만든 신발입니다.
그래. 사 년이 뭐여 더 했을걸?
<laughs> 박사님들이 다 이거 실험실에서 이거 다 두드려 보고 만든 거예요.
어.
자, 그러니까 정품을 사시면은 훨씬 낫다.
음.
사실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납니다.
<laughs>
<laughs> 굳이 십구만 원짜리를 제가 한번 사서 네, 찢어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비교 체험 극과 극. 자, 여기서 우리 마무리하고 다음엔 또 어떤 신발을 비교 체험해볼지 기대를 해주세요. 찢어쓰!